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체리빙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준비물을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그릇을 채울 점토고요. 저는 스노우 파우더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걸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체리 토핑, 물감인데 체리색을 어떻게 색상을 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이걸, 이걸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일단 이거 빙수 그릇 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드락 본드고요. 이건 저희 제 친구가 줘가지고 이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아이스크림 토핑이고요. 이거 이 물감 색깔을 레드 색깔, 오렌지 색깔, 퍼포먼트 옐로우 라이트 색, 색상을 준비해봤고요. 이거는 조마나 마을 레진 솥자리, 이거 제가 옆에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계속 떼어주려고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또 빠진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어, 어, 그 만드는 도중에 소개할 수도 있고요. 일단 이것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슈가 파우더인데 이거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것도 있고요. 네, 먼저 이 그릇에다가 점토를 채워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게 얼음이 없어가지고 이걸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주변 소리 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얼음을 이렇게 얼음 표현으로 해가지고 점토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체리 소스를, 아, 네, 체리 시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여기 우드락본드 소개했던 거는 사용할 수도 있고 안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먼저 근데 제가 재료 소개한 것 중에 다 사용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먼저 여기다가 레진을 짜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새 거라서 잘 안 뜯기긴 하는데 그래도 해보도록 할게요. 소스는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짜주셔도 되고요. 조제, 경화제, 네. 주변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짜봤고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섞어주세요. 이렇게 빨리 섞으면 기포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섞어주세요. 근데 빨리 섞어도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어, 기포가 안 생기게 하는 게 더 좋다고 했나? 아니면 저도 잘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한번 체리 물감을 짜보도록 할게요. 색상이 제가 뭐를 준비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리고 제가 핑크 색상이 없거든요. 물감이 원래 빨간색하고 그 뭐지 핑크색하고 노란색만 있으면 될 텐데 저는 그 색이 없어가지고 혹시 핑크 색깔 만드는 법 어, 물감으로 섞어가지고 그 무슨 색 무슨 색 섞어야 나오는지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거 잘 몰라가지고. 물감 조금 짜주시고 노란 색깔. 네, 죄송합니다. 어, 지금 어, 뭐, 누가 들어와가지고 먼저 이렇게 색상을 맞춰가지고 잘 섞어주세요. 근데 뭔가 그 뭐지 라면 떡볶이나 라면 국물 색깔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미 그렇게 됐지만 이렇게 살짝 체리 소스가 아니고 그냥 딸기 빙수 소스네요. 이렇게 색깔을 잘 못 내가지고, 근데 체리 소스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망했지만 네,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완성이 되었고요. 음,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케첩같이 됐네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어, 아까 놓았던 요 봉수에 이거에 데코를 해줄 거예요. 네, 일단 그 뭐지? 체리 소스 먼저 여기 아래다가 깔아볼게요. 근데 딸기 빙수 같이 될, 될 것 같다는 거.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것도 꽉 채워주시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이스크림 토핑을 아까 만들어 두었던 이거, 이건 일단 동글, 손사람도를 이렇게 해가지고 동글동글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이 손톱으로 이렇게 자국을 내주시면 아이스크림 토핑이 완성이 되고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배터리 어, 없어가지고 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아서 빨리 해야 되겠네요. 일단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줄 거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체리 토핑을 올려줄 텐데, 체리 토핑 올리기 전에 우드, 그 모공포를 어, 어, 짜주신 다음에 위에 짜주신 다음에 해줘야 되고요. 준비물 소개 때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까먹어가지고 잘 안 짜지는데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짜보았는데요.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짰습니다. 네, 이렇게 짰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또 데코를 할 건데 지금 집게도 소개를 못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집게를 찾아야 되는데 집게가 없어가지고 일단 집게가 없는 관계로 그냥 손으로 집어서 할게요. 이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일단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됐고요. 소스는 진짜 망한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렇게 됐고 이제 슈가 파우더 뿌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건 꼭 안 해주셔도 되고요. 손이 더러워져요. 근데 이렇게 뿌린다고 해도 지금 표시가 안 나거든요, 잘. 이렇게 그냥 대충 됐고요. 이건 안 뿌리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다 흘리고 그러니까. 네, 일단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체리빙수 만들기였습니다.